안녕하세요. 호박부동산 김상윤 소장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예고해드린 대로 덕은 현장에 좀 나와봤습니다. 지금 제가 덕은 나와 있는 현장은 업무 8, 9, 10번 앞쪽, 그리고 도로를 하나 건너서 아파트 포레자이, 시티자이 쪽에 있는 라인을 보실 수 있으세요. 아마 카메라 영상으로 확인되듯이 길 하나를 사이에 두고 주거와 업무 8, 9, 10번의 부지가 같이 있습니다. 부지를 간단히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 제 뒤쪽에 도로 하나를 두고 옆쪽이 10번의 부지, 그리고 이 반대쪽 펜스 쳐져 있는 부분이 8, 9번의 부지입니다. 10번은 지산의 한개동, 그리고 오피스텔 한개동. 이 오피스텔은 행주산성 쪽에 조망이 나오는 오피스텔이라고 보시면 되고 100실 미만인 거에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이시는 이 8, 9번 쪽은 오피스텔 2개 동, 지산의 2개 동, 이 부분이 특징인 거죠. 하지만 오피스텔은 100실 이상이 됐기 때문에 일단 전매가 금지가 되는 구간입니다. 8, 9번과 10번을 비교하셔가지고 같이 보시면 되고, 오늘 나온 목적은 일단은 저는 상가 쪽을 계속 이어서 브리핑 드리려고 하기 때문에 상가를 위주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이 부분의 1층, 그리고 8, 9번의 1층, 오피스텔 쪽도 동일하게 1층에 상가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의 경쟁력을 말씀드리는 건, 덕은지구에서 들어오는 가장 넓은 업무지구 안에서 상가의 비율이 1층만 들어가고 2층에 소수의 몇 개만 들어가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 건너에 있는 아파트 단지들이 바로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주 7일 상권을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상가이며, 이 특징적인 부분을 추가적으로 제가 두 가지를 말씀드렸듯이 낮은 평당 분양가, 덕은에서 지금 가장 낮은 평당 분양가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이 스트리트형 상가의 특징, 중앙광장식 별동 상가의 특징, 이런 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장에 들어와셔서 아마 이 전체적인 도로의 상황과 건물을 상상해 보시면은 어떤 부분을 말씀드린지 아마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조금 더 앞쪽 그 모델하우스 근처에 있는 교차로 쪽으로 한번 진입을 해서 그 앞쪽에서 다시 한번 좀 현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조금 앞쪽으로 자리를 옮겨서 지금 8, 9번의 끝쪽에 있습니다. 제가 처음 영상에서 있던 곳은 8, 9번의 끝 반대쪽 끝과 10번 부지 앞쪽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서 있는 것은 그 반대쪽의 8, 9번의 끝쪽입니다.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그 위치의 건너에 포레자이란 아파트 단지가 있고, 지금 서 있는 곳은 건너에 시티자이, 포레자이를 사이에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 아마 우측 제 뒤쪽을 보시면은 저 뒤쪽으로 지금 업무 8, 9, 10번의 모델하우스가 지어지고 있는 현장이 보이실 거예요. 일단 모델하우스의 예정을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는 3월 4일 정도 오픈을 예정하고 있고, 역시나 지금 시기적으로 코로나가 좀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예약제로 움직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리지만 모델하우스 8번, 10번, 9번의 관람을 좀 요청하시는 분들은 미리 호박 김 소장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예약을 잡아드리고, 동행해서 1차적인 브리핑 이후에 현장에 가서 상황이나 임장을 통해서 더욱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여기 현장을 둘러봤으니 이제 마지막으로 모델하우스 앞쪽에 한번 더 이동을 해서 마지막 좀 브리핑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다시 자리를 옮겨 그 덕은 IS동서 그 8, 9, 10번의 모델하우스 앞쪽에 좀 와 있습니다. 아마 제 뒤쪽으로 모델하우스가 보이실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3월 4일 오픈 예정이지만 아직 뭐 정확한 일자는 아니고, 또 모델하우스 안에 어떤 유닛들이 준비가 될지는 제가 추후에 좀 준비되는 사항을 보고 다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그 말씀드린 상가, 이 특징적인 상가의 이 full naming이 정해졌습니다. Name은 덕은DMC 아이에스BIZ타워 센트럴 스퀘어 빌리지로 정해졌습니다. <laughs> 좀 이름은 길지만 이 고급스러운 이 특징적인 상가인 만큼 충분히 경쟁력이 있을 거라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지금 고객 관심 등록을 받고 있습니다. 이 지산 또는 오피스텔, 이 상가, 이 부분에 좀 관심 등록을 원하시는 투자자분들은 호박김소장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등록과 전체적인 상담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오늘 브리핑은 여기서 좀 마치도록 하겠고, 추가적인 이 덕은의 8, 9, 10번의적인 내용은 계속해서 유튜브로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